샬롬, 귀한 성도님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삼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매일 기도 시작한 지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하루하루 이렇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는 삶 어떠신가요? 이후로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또 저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는 성경적 기도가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하셨죠. 우리가 중언부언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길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면서 하나님께 고백하는 기도가 정말로 하나님 받으시기에 기뻐하시는 기도일 것이고, 동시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새겨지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에 이끌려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소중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십 일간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는 아름빛나는 매일기도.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은 정말 비유의 왕이셨습니다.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심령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그것 내가 허락해 줄 것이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목마름이라는 것, 우리 모든 인간들이 경험하는 어떤 증상 아닙니까? 근데 우리의 영혼에, 우리 인간 존재 그 자체에 본질적인 목마름이 있다는 것이죠. 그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과 만나 그분과 함께 그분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를 진정한 해갈로 인도해 준다. 성경은 일관되게 그것을 약속해 주고 있고, 또 그 은혜를 경험했던 우리가 이렇게 성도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또 앞으로도 우리 귀한 성도님들, 또 속한 가정과 자녀들, 또 우리 귀한 청년들, 또 우리 세워질 아름빛 교회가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로 충만한 그런 개인과 공동체 또 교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 이 영적인 해갈이 필요한 사람이 우리 아름빛 교회를 통해서 또 분당 우리 교회와 일만 성도 파송운동 스물아홉 개 교회를 통해서 그 은혜를 동일하게 경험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수를 우리에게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안에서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 참된 자유와 해갈을 우리가 경험하였습니다. 이후로도 이 은혜와 감격, 행복과 기쁨을 누리며 걸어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여전히 우리를 즐겁게 해줄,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무언가를 마음 한구석에 품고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잘 정돈해 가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빛교회를 비롯한 스물아홉 개 교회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예배 때마다 놀라운 감격과 내적 충만함이 회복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와 사랑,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목마른 이들이 그 목을 축이는 해갈의 경험이 있는 예배되도록 크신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지금 하나님의 생명수가 필요한 성도와 가정을 살펴주옵소서. 당신의 정능과 신실하심 그리고 자비로우심으로 돌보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